올라가고.
이거 문도 한번 봐도 되고?
네, 문도가 가서.
아, 이거 파밍 하실 거죠?
네. <laughs> 이거 놓칠 수 없어.
<laughs>
안 될 것 같아요, 제가. <laughs> 제가 바빠요. <laughs> 제가 스케줄이 지금 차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거든요.
아,
<laughs>
아, 월, 월클이시구나.
네, 아, 제가, 제가, 제가 바빠요. <laughs> 아니, 아, 제가 바빠요, 지금.
오케이. 오케이. 똑 확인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
어, 이거 미드,
나서스라서 할 수 있는 얘기죠? 네, 바쁩니다. <laughs> 오케이.
아, 오케이. 강심 한 대 맞았는데 머리 깨졌는데요?
리신이요? 아니.
아, 저요.
어, 잠깐만! 죄송요! <laughs> 아니, 아, 어떡해!
안 됐네.
어떡하냐, 나? <laughs> 와, 미쳤다. 진짜 이기적인 태 장난 아니었죠, 저? <laughs> 와, 미쳤다.
아유, 아유, 세트 살리고 싶,
죄송요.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, 죄송요. <laughs> 아, 어떡해. <laughs> 아니, 아, 미안. <laughs> 아, 어떡해.
어, 이거 바로 있네?
아, 미안하다. 이거는 아지르도 안 갔으니까. <laughs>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. <laughs> 와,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이기적으로 보여가지고.
아유.
<laughs> 아니, 와, 깜짝 놀랐네. 와, 와, 욕심, 진짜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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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는 왜 저기로 탔대? 아, 몬도 진짜 대단하다, 쟤. 아, <laughs> 와. 아, 내가, 어? 멋진 모습 보여주려고 연습했다고. 아이고, 끝났는데. 아, 괜히 탔다, 이거. 같이 그럼 미드 밀까요?
어, 뭐야. 누구세요?
아, 뭐야, <laughs> 아지르 메가. <laughs> 아, 그니까, 아, 혹시 해서. 아, 내가 이타적이라. <laughs> 아, 제가 이타적이어가지고. <laughs>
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.
아, 아니, 제가 그 같이, 제가 <laughs> 같이 놀고 싶어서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
어, 이거 빼야 되겠네. 예, 빼야겠다.
네, 밀고, 밀고 빼면 될 것 같은데?
예, 뺄게요.